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는 한양도성이야 이 그림책의 스케치와 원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책은 김향금 선생님이 글을 쓰시고 제가 그림을 그린 한양도성에 관한 그림책인데요. 이천십육 년에 출간된 책이고요. 그림 작업을 하기 전에 편집자분들하고 글 작가님하고 같이 한양도성을 답사도 하면서 이런저런 설명을 들었던 기억이 있네요. 먼저 썸네일 스케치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책은 스케치를 컴퓨터로 해서 썸네일 스케치 몇 가지만 출력을 해 놓았는데 일 번, 이 번, 삼 번 순서대로 번호가 있네요. 그리고 이건 조금 더 크게 뽑아봤던 썸네일 스케치인 것 같고요. 면지에 들어간 작은 그림이고요. 표지 그림입니다. 이 두 개를 합쳐서 이렇게 표지에 사용이 됐어요. 이건 부록 그림이고요. 면지에 사용하려고 그렸던 그림이고, 어, 이 그림이 면지가 되었어요. 인트로 장면, 속표지 장면입니다. 벚꽃이 핀 봄 장면인데 이 그림은 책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이 장면은 책에 이렇게 들어갔는데요. 좌우 반전이 됐죠. 이 장면은 책에 이렇게 들어갔고요. 이 그림은 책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
이 장면도 좌우 반전이 됐죠. 이렇게 그림을 채색까지 마무리한 뒤에도 책으로 묶으면서 편집자분과 디자이너분이 이 책 흐름에 더 자연스럽겠다 생각하시는 대로 이렇게 바꾸기도 해요. 이 그림은 책에 이렇게 검은 부분의 글자가 하얗게 들어갔어요. 이 장면은 이렇게 책에 들어갔습니다. 오늘은 여기는 한양도성이야 그림책의 썸네일 스케치와 원화를 보여드렸는데요. 그때 담당 편집자님께서 잘 조율하고 이끌어 주셔서 저는 편안하게 그림 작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